어째서 돌아오지 않는 거야? 그렇게 자극해도 점점 나보다 약해지기만 할 뿐이고 원래 모습에서 점점 더 멀어지기만 해. 그 유령에게 함께 맞서 싸웠을 때 점점 자신을 의심하고 혼란스러워할 낯도 제대로 휘두를 수 없는 지경이 되는 걸 보고 널 오히려 넌 겁을 먹고 도망이 나갔어. 실망이야, 쉐이디. 나와 싸워왔던 그 오랜 세월을 모두 물거품으로 만들다니. 네가 약해지면 나도 함께 약해지니까 네 자리를 대체하는 수밖에 없었어. 그래도 그렇게 해도 그 유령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. 네가 강하게 버텨줘야 나도 강해지는 법인데. 바보 같아. 한심한 녀석. 아, 어떻게 해야 다시 진짜 모습을 찾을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 해, 쉐이디? 너의 길을 대신 걷고 있지만 모르는 게 너무 많아. 나에게 이 혼돈은 너무 새롭고 혼란스럽게 느껴져. 너는 이 짐을 품고 어떻게 살아왔던 거니? 나 자신에게 어울리는 존재란 무엇일까? 네가 있어서 내가 완성되는 것인데 어째서 그렇게 나약했던 거니? 돌아와줘, 쉐이디. 날 놀려줘. 날 괴롭혀줘. 날 공격해줘. 나와 함께 놀아줘. 나 혼자서는 놀 수가 없어. 이 자리는 너무 외로워. 원래 내가 있던 자리보다 훨씬 네 마음의 구멍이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공허함과 비슷한 것일까?
야, 림.
어, 쉐이디?
나랑 말 좀 해보자고.
어, 또 나에게 지고 싶어서 온 거야?
그딴 말은 이제 그만둬. 너한테 어울리지도 않아.
뭔가 결심이라도 한 거야, 쉐이디? 이번엔 조금 분위기가 다른걸?
말은 그만하고 낯 들고 덤빌 테면 덤벼. 날 따라하기로 마음먹었으면 어설프게 따라하지 말라고.
아... 왜 그렇게 갑자기 용감해졌지? 뭘 믿고 일하는지 모르겠지만 하, 이번에는 제대로 마음먹은 거야? 그냥 또 잠깐 낯질하다가 도망갈 것 같은데? 뭔가 매가리가 없다고 낫을 쥔 너의 손. 어? 아, 교주? <laughs> 또 쉐이디와 함께 오셨나요? 둘이서 자주 붙어 다니는 것 같군. 이상하게 조금 짜증나는걸?
안 돼! 넌 나서지 마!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! 아! 야, 교주! 너 조용히 하란 말이야! 애써서 쥐어짜내지 말란 말이야! 추하다고!
그, 교주가 왜 저런 말을...
야, 림! 너 빨리 정신 차리라고! 교주 녀석이 저딴 소리 하는 거 참고 있을 거야? 후딱 끝내란 말이야!
내가 원하는 건 그건
나도 원하는 거지.
정말 나랑 같은 걸 원하는 거야. 다시 돌아갈 준비가 된 거야?
못 믿겠어? 꼭 보여줘야 알겠냐고. 잘 봐. 여... 지금 내가 이 차원문을 닫으면 교주는
뭐?
네가 그렇게 꺾으려고 하는 어때? 네 반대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. 이 바보는 뭐 이렇게 걱정이 많은 거야?
쉐이디,
당연히 진심이지.
돌아왔구나. 내가 기억하던 그 모습으로.
뭐? 야! 닭살돋게 뭐 하는 거야?
네가 그리웠어. 나와 함께 낫을 맞대던 너의 모습이 그리웠어. 이제 더 이상 혼란스러워하지 말아줘. 나 너에게도 교주님에게도 모두에게도 말로든 낫으로든 상 그저 막는 거로 족해. 널 막아서는 거라면 난 무엇이든 좋아.
너 그거 되게 짜증나는 말인 거 몰라?
쉐이디, 다시 나와 동등하게 싸워줘. 발동.
으! 짜증나 진. 응?
어라?
교주? 어, 미안. 무심결에 밀어버려.